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로이입니다. 자, 오늘은 월드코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드코인 제가 지금 이렇게 적어놨죠? 박스권 채널 이탈 이렇게 좀 써놨는데 오늘 좀 다시 한번 좀 차트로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월드코인 6월 오늘 2일 영상 올려드리고요. 내일이 이제 우리나라 또 이제 대선 투표잖아요. 대선 투표가 또 있어서 여러분들 내일 좀 많은 분들이 좀 쉬실 텐데 여러분 쉬는 날인 만큼, 공휴일인 만큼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월드코인 좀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테고요. 지금 이제 주말간에 사실 전체적인 시장이 좀 많이 꺾이긴 했습니다. 다행히 이제 올라오는 alt들도 있기는 한데, 뭐 업비트 기준으로도 지금 토카막 네트워크가 하루 만에 좀 30%씩 좀 오랜만에 이렇게 좀 업비트에서도 급등이 좀 나오고는 있지만, 사실 비트코인이 좀 이렇게 지금 좀 비실비실하죠. 그래서 이게 뭐 마지막 피날레일 수도 있다. 저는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좀 매매를 좀 조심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월드코인은 국내 거래소에서는 업비트에는 없죠. 그리고 이제 빗썸 차트를 좀 제일 많이 보시는데, 얘도 요즘에 뭐 이제 많은 뉴스 같은 게 뜨기는 뜹니다. 지금 최근에 가장 뜬 뉴스가 이제 카이스트가 월드코인과 함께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월드코인이 그거잖아요. 이 샘 알트먼이 만든 블록체인 회사 그거잖아요. 샘 알트먼이 만든 블록체인 회사다 보니까 사실 뭐 프로젝트의 신뢰성 뭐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엄청나게 좀 고평가가 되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월드코인이. 근데 대신에 이제 이런 홍채 인증 시스템이잖아요. 그게 이제 어디서 어떻게 사용될까? 이제 뭐 사실 사용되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지금은 뭐 이게 좀 뭐랄까요? 뭐 이과적인 이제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기술은 여러분 아무리 좋아봤자 기술은 사용돼야 이제 의미가 있다라는 게 기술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뭐 홍채 인증 시스템이 뭐 좋고 막 이게 사회 뭐 실생활에 적용될 가능성도 뭐 높고 해봤자 기술은 좀 사용되는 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좀 먼저 말씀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차트로 보면 이게 이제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인데 지금 뭐 이제 월드코인은 그냥 전형적인 N자 파동을 사실 보여주고는 있기는 해요. 이제 여기 바닥에서 올라올 때마다 그냥 이런 식으로 계속 N자 파동을 이렇게 그려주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시기에는 굉장히 좀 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채널을 딱 정확하게 정직하게 좀 만들어 주다 보니까 지금 뭐 여기까지는 좀 몰랐더라도 여기서 이제 여기를 한번 찍고 이 반등이 나왔을 시절부터는 사실 이제 단타하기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제 계속 좀 이전 변곡점을 이렇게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얘도 만약에 월드가 지금 이렇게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이 박스권이었잖아요. 이 박스권을 얘가 만약에 한 번에 뭐 오늘 중이라도 만약에 뚫어냈으면 얘는 이제 다시 이제 직전 변곡점인 여기거든요. 여기까지 여기서 그냥 다이렉트로 다시 이제 어떻게 보면 꽂을 수도 있었던 그런 자리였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 얘도 여기 한번 반등 나오고 여기서 한번 반등 나오고 여기가 이제 지켜준 자리잖아요. 지지잖아요. 지지. 그러니까 이전에 지지받았던 곳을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지금 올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채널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월드는 얘가 지금까지 보여준 그 차트 움직임이 요거잖아요. N자 파동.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왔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다시 여기로 위로도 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1523원, 좀 보수적으로 봐도 1520원 정도만 얘는 지켜주면 뭐 상승이 그렇게 크게, 그러니까 하락 추세가 엄청나게 계속 뭐 진행하는 건 아니다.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서 최소한 여기까지도 닿을 수도 있는 그런 이제 구간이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하고, 사실 오늘은 이제 음봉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오늘 막 여기서 막 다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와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그런 그림으로 지금 당장은 좀 보기는 힘듭니다. 일단 이거를 터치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드코인은 거래량은 바이낸스에서 제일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를 좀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차트를 보면 바이낸스는 사실 일봉 기준으로 좀 꺾이고 있어요. 얘도 지금 바이낸스 기준으로만 봐도 똑같이 이 N자 파동이 나오긴 하잖아요. 요렇게 N자 파동이 나오는데, 얘가 만약에 바이낸스 기준으로도 한 1.05달러, 1.05달러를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럼 이제 바이낸스에서조차도 이제 추세가 깨지는 겁니다. 얘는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여기요. 여기를 지켜주는지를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가서 반등이 나오면 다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좀 패턴 찾기가 굉장히 좀 쉬운, 패턴 찾기가 쉬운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턴이 깨지는 것도 보기가 쉬운 종목이기도 해요. 그냥 이전에 이렇게 올렸던, 그러니까 이전에 지지받고 올렸던 이런 변곡점을 그냥 다시 한번 지켜주는지 이런 것만 확인하셔도 뭐 매매하기는 굉장히 좀 편하니까, 오늘 이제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1.05원 지켜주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빗썸 기준으로는 1523원, 좀 보수적으로 봤을 때는 1520원, 1520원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와주면 얘는 그래도 뭐 추세를 뭐 이렇게 이탈하지는 않았다. 이렇게만 딱 단기적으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장기적으로만 봐도 1520원이 이제 마지막 지지선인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지지선. 지금 이제 꼭 지켜줘야 되는 자리가 1520원이다. 그래서 1520원을 무조건 이제 지켜주는지만 지는지만 확인해 봐도 뭐 홀딩 하시는 데는 크게 뭐 무리는 없다. 크게 무리는 없다. 이렇게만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드코인 저는 진짜 한번 이전에도 엄청나게 한번 올라갔었던 종목인 만큼 좀 3,000원, 5,000원까지 좀 충분하게 저도 가능성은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만 좀 시장이 지금은 좀 잘 도와주질 않죠. 너무 비트만 올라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시장이 그렇게 막 크게 막 도움을 주지는 않는데, 저는 월드코인 이제 뭐 기술력도 있고 그다음에 시장에서도 꾸준하게 좀 투자 유치도 받고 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는 만큼 충분히 앞으로도 좋은 소식, 좋은 결과 충분히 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6월 2일 월드코인 얘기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이제 뭐 매일매일 똑같은 종목으로 영상을 올려드리진 않기 때문에 오늘 이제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 뭐 영상 이후에 나오는 흐름에 대한 차트 브리핑 및 또 매수매도 타점 공유는 모두 제 개인 소통방에서 제가 매일 좀 종목을 그러니까 브리핑도 해드리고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입장을 하시냐? 자, 화면 위에 번호 보이시죠? 네, 화면 위에 번호로 월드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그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월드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남겨주셔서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